안녕하세요. 이주의 책 구독자 여러분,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이번 주에 골라본 책은 심리학자 김현님의 바운더리라는 책을 골랐습니다. 지금 현재 뉴욕 컬럼비아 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뇌과학자이자 심리학자 김현님의 책인데요. 우리 일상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챙길 수 있을지에 대한 자세한 안내가 나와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주변 사람들을 만족시키거나 더 나은 미래를 가꾸기 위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서 정작 지금의 나를 돌보지 못해서 지친 우리 모두를 위한 책이라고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다른 사람은 정말 잘 챙기는데 정작 자신을 잘 챙기지 못했던 사람들, 자신과 타인과의 그 경계선을 잘 지키지 못해서 무너져 내렸던 사람들을 돌아보는 그런 책입니다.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의 공간, 그 마음의 공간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에 대한 책을 나누고 있는데요. 먼저 이 책에서 바운더리라는 그 개념, 마음을 지키는 보호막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한국 문화에서 바운더리를 이야기하면 매정하거나 차갑다는 반응을 접할 수도 있습니다. 공동체 의식이 강한 한국 사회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별개라는 생각이 인간관계에 선을 긋는다고 받아들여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혹은 주변 시선이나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내 공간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바운더리가 낯설고 불편하게 다가온다고 해도 충분히 이해되는 일입니다. 게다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들라고 요구하는 사람도 없는 바운더리를 내가 직접 나서서 정해야 한다는 어색함과 부담감이 이 개념을 받아들이는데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바운더리에 관한 고정관념을 조금 바꾸어 보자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바운더리는 우리를 다른 이들에게서 소외시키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무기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보호하고 치유하는 편안한 장소와 같은 개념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내게 안정을 주는 마음의 정원과 같은 공간인 셈이죠. 하지만 정원이 혼자 알아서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내가 어떤 공간을 원하는지 구상하고 예쁜 나무와 꽃을 심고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게 물과 비료도 주고 잡초가 보이면 뽑아주기도 하면서 내 손으로 공간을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 바운더리를 구축하는 과정도 이와 마찬가지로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지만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소중하고 고귀한 과정입니다.
바쁘고 치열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정원이 내 중심을 찾아주고 삶을 풍요롭게 가꾸어줄 단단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바운더리를 만들면 힘들 때마다 이 정원을 찾아와 다시 마음의 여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색할지라도 마음과 뇌의 근육을 키워나간다고 상상하며 차근차근 생각을 바꾸는 방법을 연습해보세요. 그러면 바운더리의 기술이 익히는 이 여정이 경이로움과 성취감으로 가득할 것이라 장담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선 넘는다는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흔히 다른 사람이 내 사생활에 과하게 관여하거나 원치 않았던 조언을 할 때 쓰이는 말이죠. 상대방이 내 사생활의 세세한 부분까지 침범하는 경우, 내 기준에 따라 처리할 수 있는 일에 참견하는 경우, 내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기준을 넘어서는 말이나 행동을 하는 경우 모두 선을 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선은 내가 지향하는 타인과 나 사이의 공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어에도 사람과 떨어져 편안하게 느끼는 물리적, 심리적 공간의 여유를 가리키는 컴포트 존, 편한 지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관계를 구분하는 적정선은 문화와 관계없이 사람들 사이에서 나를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죠. 나를 유난히 소모시키는 느낌이 드는 관계는 내가 어느 정도의 신체적, 심리적 접근을 허락했던 사람이 내 공간에 너무 깊숙이 들어와 불편함을 줄 때 발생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도 선을 넘는 사람은 나와 가까운 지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낯선 사람이나 나와 상관이 없는 이는 애당초 내 마음의 공간을 내어주지 않기에 내 공간을 지켜야 한다는 고민을 할 필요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어색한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불편한 상황이 생겨도 싫은 내색 없이 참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직장 동료나 이웃 사람처럼 매일 마주쳐야 하는 사람들과는 나에 대한 주변 평판에 흠이 가거나 단체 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생길까봐 내뱉고 싶은 말들을 꾹꾹 눌러 담게 되죠. 하지만 관계를 완화시킨다고 생각했던 그 방법이 오히려 관계를 해치는 주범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불편함을 참는 동안 마음속에 서운함과 실망감이 쌓이고 이런 감정이 상대방과 나 사이에 두터운 벽을 쌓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솔직한 마음 상태이므로 불편한 감정을 담아두고 있으면 감정이 자연스럽게 해소되지 않고 오히려 부적절하고 원치 않았던 방법으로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 과하지 않지만 무시할 수도 없는 적절한 정도의 바운더리와 그에 맞는 행동으로 내 안전지대를 침범하는 관계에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바운더리의 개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 봤는데요. 이번에는 일과 삶의 휴식이 필요한 이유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지친 삶의 활력을 충전해줄 진짜 휴식이란 챕터에서 몇 구절 읽어봤습니다. 일하지 않고 쉬면 생산성이 떨어질지 모른다는 불안에 휴식을 등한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삶을 달리기 경주라고 하면 휴식은 완주하는 과정에서 연료를 급여하는 것과 같습니다. 회사에서 가장 창의적이라고 평가되는 사람은 사실 동료들과 잡담을 많이 나누는 사람이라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휴게실에서 나누는 일상적인 대화는 게으름의 단면이 아니라 형식에서 벗어난 생각의 나눔이자 정보의 교류, 아이디어 창조의 발판이라는 것이죠. 단편적인 휴식은 곧 독창성과 생산성으로 이어집니다. 인지심리학에 따르면 창의력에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잠복기간이 있으며 업무에서 거리를 두는 휴식 시간이 내 안에 잠재하던 아이디어를 자극해 좋은 발상이 샘솟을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휴식은 우리를 내면과 연결하기도 합니다. 분주한 일정 사이사이에 스스로에게 잠깐의 여유를 허용하는 유연한 마음가짐을 기르면 더 자주, 더 쉽게 휴식의 달콤함을 일상 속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몰아서 취하는 휴식은 번아웃을 예방하는 효과를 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주기적으로 일상에서 접하는 휴식이 몸과 마음을 충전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장기간 쌓인 독소를 단기간에 풀려고 하면 큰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수면도 이와 마찬가지로 주말에 몰아서 잔다고 해서 그동안 쌓인 수면 부족의 악영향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언젠가 이 시간이 끝나면 나중에 휴식을 취할 계획이라면 그 계획을 잘게 쪼개서 매일의 생활에 넣어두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일하는데 할당한 시간에서 조금, 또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내는 시간에서 조금씩 기회를 떼어내 의식적으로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찾아보고 그 시간을 삶의 일부로 만들어 보세요. 휴식은 이루고자 하는 목표 없이 오로지 즐거움과 편안함을 찾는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한다는 무거운 압박을 벗어 던지지 않으면 기력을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를 멀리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는 압박과 기대 내려놓기. 둘째는 일거리, 즉 스트레스의 원천 자체를 제거하기입니다. 생산성에 대한 압박 내려놓기는 내가 앞으로 할 일이 아무런 성과로 이어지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의 여유에서 시작됩니다. 간혹 TV를 보며 빨래를 개키거나 미팅을 하며 식사하는 등 휴식을 할 일과 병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생산성이 있어야 한다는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한 행동이기 때문에 진정한 쉼으로서 기능하지 못합니다. 일과 휴식의 관계를 어떻게 잘 정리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 잠깐 읽어드렸는데요. 이번에 읽어드릴 글은 4장 자꾸만 격해지는 감정에 사로잡힐 때입니다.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그 감정을 잘 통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잠깐 얘기 나눠보죠. 많은 이들이 불편한 감정을 느끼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불편한 감정을 없앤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내 마음대로 심장이 뛰는 것을 통제하거나 호흡을 오랫동안 억지로 참을 수 없듯 몸이 생명을 유지하려고 하는 일은 우리의 의지대로 제한할 수 없습니다. 감정은 어떤 경로로든 분출됩니다. 콜라병을 마구 흔든 다음 뚜껑을 열면 펑 소리와 함께 콜라가 터져나와 병 주둥이를 넘어 마구 흘러나오게 되죠. 병 안에 쌓인 이산화탄소가 좁은 병 주둥이를 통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것처럼 감정도 흔들릴 때 잘 살피지 않으면 내 안에 꾹꾹 쌓아만 두면 몸 한구석이든 마음의 병이든 내 안에 어딘가에서 후폭풍이 일어나게 됩니다.
뇌과학자인 질 볼트 테일러는 신체가 강렬한 감정을 일으키는 생화학적인 반응이 약 90초간 지속된다는 연구를 발표하며 이 현상을 90초 법칙이라 명명했습니다. 이어 테일러는 이 시간이 지난 후 느끼는 감정은 그 감정에 머무르기를 선택하는지에 따라 달라진다고 설명했습니다. 90초 법칙은 감정에는 일시적으로 지속되는 성질이 있다는 점, 다시 말해 감정이 영원하지 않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런 감정의 일시적인 성질은 우리에게 힘든 감정으로 인한 고통이 결국은 끝날 것이라는 약속이 되어줍니다. 바다에 밀물이 있으면 썰물도 있듯이 좋은 감정도 나쁜 감정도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나와 함께 평생 함께할 감정과도 항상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에 전적으로 사로잡혀 자기 통제 능력을 잃는 것도 문제지만 감정을 무시하고 피하는 것 또한 마음의 상처를 만드는 요인입니다. 감정과의 바운더리는 크게 공간적 분리, 시간적 분리, 인지적 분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공간적 분리는 정해진 공간과 상황에서 거리를 두는 연습을 뜻합니다. 흔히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바람을 쐬고 온다며 잠시 자리를 벗어나는 것도 감정과 자신을 공간적으로 분리하며 기분을 조절하는 행동입니다. 감정과 시간적 거리를 둔다는 것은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그 감정을 충분히 해소하는 시간을 따로 정한다는 뜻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걱정 시간을 정하는 일입니다. 저는 걱정이 많아서 잠들지 못하거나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하는 내담자들에게 걱정 시간을 처방합니다. 그 시간은 오롯이 걱정하는 데 쓰고 정해진 시간이 아닌 다른 시간에 걱정이 들면 걱정 시간에 다시 그 문제를 생각해보자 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해주고 다시 할 일에 집중하는 것이 걱정 시간의 규칙입니다. 달갑지도 않은 걱정을 시간까지 정해놓고 한다니 다소 우스꽝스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 걱정 시간을 정해놓고 불안한 감정을 다른 시간으로 잠시 미루면 불안 때문에 집중력과 기력을 소모해 작업 효율이 떨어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어드릴 글은 5장에 있는 일상의 행복에 닿는 법인데요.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갖고 있는 몇 가지 오해들에 대한 글 나눠보도록 하죠.
무엇을 좇는데 많은 시간과 열정을 투자하면 그 대상을 향한 집착이 커지고 그 과정에서 꼭 잘해야만 한다는 압박감이 생깁니다. 행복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는 욕망이 너무 크면 행복에 집착하게 되고 그것을 좇는 과정에서 다가올 미래에 막대한 기대를 두게 됩니다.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간의 적응력은 행복이나 쾌락과 같은 긍정적인 상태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새로운 변화로 행복을 느낄지라도 인간은 그 감정 상태와 상황에 곧바로 적응하고 변화가 있기 전 상태와 동등한 정도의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대학교에만 들어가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하던 입시생이 대학교에 입학하고 새로운 학교 생활에 익숙해지고 나면 행복감에 무뎌지고 승진만 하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하던 직장인도 막상 승진하고 나면 곧 새로운 직책에 익숙해져 직장 생활 만족도에 이전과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하게 되죠. 흔히 외부적 요인의 변화가 일어나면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기대하기 쉽지만 사실 그 변화가 행복에 주는 영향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행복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곧 아직 행복에 닿지 않았다는 뜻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즉 현재에는 행복이 없다고 여기기 쉽다는 뜻이죠. 하지만 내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과 사건은 일상 속에 존재합니다. 마음챙김 이론에서 흔히 이야기하듯 과거나 미래, 즉 현재가 아닌 다른 곳에만 주의를 기울이면 현재에 집중하지 못해 지금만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놓치게 됩니다. 방황하는 마음은 행복하지 않은 마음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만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놓치게 되고 시간이 지난 후 그때가 값진 순간이었음을 뒤늦게 깨닫고 돌이킬 수 없는 과거를 향한 미련과 집착이 생기기도 합니다. 지금 곁에 있는 행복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고 현재를 흘려보냈다가 먼 훗날 후회와 그리움을 남기지 않으려면 눈 앞에 있는 행복에 주의를 돌려야 합니다.